여기가 이정 선수. 야, 아까 여기서 서 있고 있는 거 있잖아. 일 점, 일 점, 일 점, 두 번 쐈어. 너 밖에서 넣으면 두 점. 안에서 안 잘했으면 안 때렸겠어.
아, 좋아.
아까 이 점 수술했어. 근데 파울은 아니야. 근데 그냥 그냥 이 점 넣고 자유투 두 개. 그러니까 자유투 두 개까지 다 넣으면 사 점인데 최대. 그래서 넣고 하면 게이드.
올라야지, 올라야지. 됐다. 어이! 어이! 어이!
예!
최정수 최고!
와, 두 점 날렸어.
야, 씨.
점수가 왜
야, 화이팅, 화이팅, 올려! 형범하고 나가야 돼!
이제 두 점 댓글.
어, 레드, 레드, 어이!
우리 볼.
성범아! 몸싸움 할 필요 없어!
우리 정말 나쁜 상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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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됐다, 됐다. 아하하. 성범아, 볼!
없어 없어.
해봐, 해봐. 괜찮아, 해봐. 파이팅하고 해봐. 됐다, 됐다. 야, 종수야, 올라.
그렇지.
야! 야, 최정수 멋있다! 최정수 멋있다.
아처는 스테로이드. 여자친구만 있으면, 여자친구 있으면 어떡하냐?
종수 거, 종수 거, 종수 거!
아, 너무 웃긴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성만 천천히 해도 돼. 아이고. 어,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성훈아, 이십일 번 파울 네 개다. 이십일 번 파울 네 개야.
파울 네 개라고? 세 개 아니야?
재경아! 하이. 아. 몰라. 몰라. 됐다. 아이고야, 깜이야. 수비, 수비, 수비. 성만이가, 성만이 거. 아, 씨.
와우. 아비. 좋았다, 좋았다. 영원 뛸 수 있어? 좋아, 좋아, 슛. 슛. 아, 까비 애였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제대로 하자, 수비 하나, 해보자. 그렇지. 나이스! 이걸 안 불어? 나이스, 나이스. 나갔다, 나갔다. Good, good, good. Good, good. 잘했다, 잘했다. 하나 넣었네요.
근데 왜 이거를 풀, 풀로 찍고 계셔? 쿼터당 안 찍고? 아우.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몇 분 남았어요?
일 분 오십 초.
아, 좀 남았네. 이게 삼 쿼터잖아. 너무. 오케이. 오, 나이스! 너무 멀다. 어휴, 안 찍혀.
아, 내가 더 확실하게 밀어줬어야 돼.
좋다.
중간 넣어줬어.
아.
집중해! 컵 넣어. 금방 바꿀래? 승주 형님 아니면 누가? 교체, 교체야?
오케이, 오케이. 몇 초 남았어? 나이스, 형님. 아우.
우리 공이야, 우리 공이야, 우리 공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하던데? 이쪽으로 하던데?
교체, 교체.
아, 그렇구나.
음료 줘? 좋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나이스.